어제 한참 동안 비가 내리고 오늘 새벽에 날씨가 선선합니다. 그래서 이 다리미질을 열심히 하고 조금 있다가 1차 포장하고 2차 포장하고 또 다리고 <laughs> 아이고 그래도 오집니다. 이런 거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게요. 지금 한 손으로 영상을 찍느라고 핸드폰 들고 있어서 좀 작업이 원활치는 않지만 아침에 이 반바지 인견 파자마 몇 개 다렸냐? 한 20개 다렸나? 이 30개 다 다리고, 자, 이런 반바지. 이것보다 색깔이 더 예쁜데 좀 촌스럽게 나오네요. 예쁩니다. 이렇게 상표가 앞에 있는 게 앞에입니다. 파자마라 앞뒤가 구분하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손수 한 땀 제 브랜드 로고 이거 하나 더 달아줍니다. 자, 이렇게 아직도 <laughs> 얼마나 많이 했는지 끝도 안도 안 보이게 이제 상의는 며칠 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포장을 예쁘게 할게요. 자, 이렇게 여기 앞에다가 2X large, 여자 거 2X large 이런 거 이 사이즈 입으시는 분도 계세요. 2X large. 또 이런 거는 앞에 거 여자 건데 X large, 이게 남자 겁니다. 이 코딱지가 남자 거. 이건 손수다의 이게 이거 받으신 분은 개봉 후 반품 교환 환불 불가하니까 반품을 생각하지 마시고 사이즈 안 맞으면 엄마 주고 <laughs> 크면 엄마나 동생 주고 <laughs> 본인은 사 입으세요. 끝. 창고 한쪽 구석에서 이렇게 빈 박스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아차, 이것이 인견이로구나. 2년 전에 사놓고 온실 짓고 식물 가꾸면서 아이고 이렇게 원단을 사놓고는 시간이 없어서 손도 못 대본, 포장도 안 뜯어본 원단이 몇 필이 나왔습니다. 바지, 감, 그리고 메리야스 감, 인견 메리야스, 인견 파자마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렇게 감춰놓고도 이 까실까실하게 좋은 원단을 아유 얼른 만들어서 지인들한테 빨리빨리 뿌려버려야지. 좋습니다. 아주 아주 깔깔하고 찰랑찰랑하게 좋습니다. 자, 이제부터 만들러 한번 가보실까요?
이 원단은 여성 파자마. 이거는 메리야스. 아, 두 필이나 되네요. 한 필 또 30개 내가 잘라놓은 거 있는데 그것도 해야 되고, 아, 이 사장님 저한테 서비스로 전주 김다혜 월요일날 발송할 거 써놨는데 이게 벌써 3년이 됐습니다. 얼른 빨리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아, 끝. 이렇게 다라이에 물을 받고 발로 이게 지금 풀만 나오면 되니까 지금 한 두세 번 이렇게 노랗게 올라오지. 약간 뽀얀하게 풀물이 나옵니다. 이거를 밟아서 빼줘야지. 안 그러면 계단을 그대로 하면 정제를 안 하고 그냥 이게 풀 안 빼주고 그냥 재단하면 사이즈가 손 사이즈가 줄어버려. <laughs> 그러면 대량 난감이야. 라지로 만들었는데 미디움이 되고 미디움이 됐는데 스몰이 되면 안 되지. 왜냐면은 허리가 안 좋고. 그래서 이렇게 저기 상추밭에 물 주고 있음. 1타 2피 빨래하면서 물 주고. 자, 아우 발 시려. 발 시렵다. 자, 끄자. 자, 일단 하나는 빨아서 걸어놓고 또 하나. 자, 갑니다. 아, 아침부터 왜 해가 이쪽으로 들지? 빨리 얼굴 빨개지기 전에 빨리 피하자. 아이고. <laughs> 발가락에 발톱에 매니큐어가 유난히 뽀송뽀송 예뻐 보여요. 자, 발로도 잘 빠네. 발로도 그지 발로도 못 묻혀. 예, 예. 자, 이제 다 빨고 이제 말려서 잠깐이면 마르니까 이거 이렇게 빨고 좀 뽀송뽀송해지면, 아이고, 한번 물 버리고 한 번 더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그렇지. 지금 밟아주세요. 거품 나오네. 이게 세제 거품이 아니고 풀 거품이야, 풀 거품. 자, 이렇게 두세 번 더 한 다음에 저렇게 널어넣어서 물 빠지면 또 펴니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해보자. 끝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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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<laughs> 이번엔 파자마감. 얘는 인견이 조금 달라. 그래도 얘도 약간의 풀물이 있으니까 얘도 해줘야 돼. 봐, 거품 나오지. 뭐 새 원단은 그냥 빨아도 거품 나와. 예예예예. 밟아, 밟아.
얘는 별로 물 빠짐도 없네. 색 빠짐. 보통 인견이 어떨 때는 물 빠짐 있는 애들 있더라고. 얘는 물 빠짐도 없고 좋구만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고, 다리야. <laughs> 아이고, 이제 할머니가 다 됐구나. 끝. 끝, 끝, 끝. 깔끔하네.
자, 이렇게 땡볕에 잠깐만 말려둡니다. 너무 많이 말르면 다시 필 때 쭈글쭈글해지니까 재단하기 힘들어요. 재단도 해놓고, 자, 파자마 바지도 만들어 놓고 메리야스도 만들고 재봉틀로 뚜룩뚜룩뚜룩뚜룩 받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? 밴드입니다. 허리밴드 만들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제가 인증샷을, 남편도 인증샷을 했습니다.
X-large 남자, X-large 남자, large 남자, M 사이즈 남자, <laughs> M 사이즈, 그리고 100 사이즈 남자, 105, 110, 그 다음에 여자 사이즈, 그리고 여자들 large 사이즈, 2X large. 이렇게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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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1차 주문량을 소화를 했습니다. 이거 다 빨고 다시 왜 빠냐고요? 내가 손때도 묻고 그랬는데 딱 이거 빨아서 입으면 재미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고, 어제는 모기가 좀 있더라고. 이걸 빨아서 널어서 다시 다려서 포장해서 주문하신 분들께 보냅니다. 주문 받냐고요? 얼마냐고요? 설마요. 돈을 받겠습니까? <laughs> 지인들한테 여름 선물용으로 열심히 만들고 있었습니다. 자, 세탁실로 가겠습니다. 세탁한 다음에 저기 마당에다 널어 놓을 거예요. 한나절 널고 그 다음에 바로 거시기를 해야겠죠. 거시기가 뭐냐? 다리미질을 해야 되겠죠. 시원할 때 해야겠습니다. 끝. 아이고, 아이, 거꾸로 있네. <laughs> 손수다혜. 이거는 제 brand name이 자, 손수다혜고 상품 name이 손수한땀입니다. 자, 다 상표 등록해놨고요. 끝.
이렇게 마당에 예쁘게 향기롭게 메리야스를 세척해서 잠시 한두 시간만 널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리미질을 해야 돼요. 남자 파자마, 여자 파자마, 남자 메리야스, 여자 메리야스. <laughs> 사이즈별로. 그런데 이게 대충대충 5 사이즈에서 66, 66에서 77 뭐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그런 다음에 아이고, 마당이 꽉 찼습니다.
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. 다름이질할게. 제가 이제 대통령 선거도 끝났고 본연의 저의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선거운동하면서 열심히 이재명 대통령 되기를 응원하면서 바느질을 꼬박 한 땀 한 땀 아니 <laughs> 이 재봉틀을 두룩두룩두룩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견메리야스가 엄청 많이 생겼죠. 손수다에 이렇게 라벨도 붙여놓고, 자, 이제 이거를 세탁을 끝냈으니까 이제 다림질해서 포장해 가지고 이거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한여름 시원하게 저를 생각할 수 있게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이제 다림질 끝나고 또 찾아올게요. 자, 이 공정이 공간공간 길어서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영상을 못 찍고 조금 찍고 조금 작업 좀 하고 조금 찍고 또 찍고 그랬거든요. 자, 이제 볼게요. 이 문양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천도 아주 좋아요. 부들부들 좋네요. 자, 이제 다리미질 시작하고, 자, 끝. 이렇게 <laughs> 어마무식하게 많이 만든, 이거 반밖에 안 만들었어요 지금. 어마무식하게 많이 재단해 놓은 거 여기 보실까요? 여기 한 30장 그러지. 작년 재작년에 재단해 놓은 게 30장이 그대로 고스란히 있습니다. 이거 먼저 하고 저거 하고, 그러면 이제 이 무더운 여름이 시작될 때쯤, 아, 이거 받으신 분 행복하겠다, 시원하겠다, 그런 마음으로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한테 보낼 거냐고요? 글쎄요, 제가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주문 받으신 분들, 제가 입방정을 떨어서 설레발 쳐서 사이즈 몇입니까 물어보신 <laughs> 분들한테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다림질 할게요. 이 녀석이 지금 공업용 다림인데요. 스팀 다림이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불 달궈 놨고요. 아, 자꾸 너무 많아서 쓰러집니다. 이쪽으로 보낼게요. 이 테이블이 꽉 차버렸어요. 자, 하나씩 보내면서 다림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스팀 나오는지 확인하고 딱 털으면서 칙칙 이거 한번 다려 주고 포장을 하고, 이 스팀으로 자, 살균을 다 한 다음에 포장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날씨가 더워지면 이 스팀으로 하는 것도 장난이 아니죠. 이렇게 쭉쭉쭉 펴주고 또 털고, 이렇게 가장자리 박은 것도 예쁘게 쭉 펴서 이렇게 말아박기를 기계 안 쓰고 손으로 다 했답니다요. 말아박기 노루발로 안 쓰고 손으로 아주 깨끼 바느질 하는 것처럼 아주 예쁘게. 자, 이렇게 바느질을 싹 펴서 쭉쭉쭉. 오예, 이 소리 들으면 아주 좋죠. 이게 실크 같은 느낌으로 들면서 인견 말 그대로 있고 사람이 만든 거예요. 사람이 만든 비단 같은 거를 인견이라고 하는데 속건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냉감 촉감이 아주 좋고 부드럽고 시원하고 안 걸친 것처럼 좋아요. 이거 한번 입으면 여름에 다른 거 못 입어요. 한여름에 진짜 더울 때는 실오라기도 걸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. 그때 이거 입으면 안 걸친 것보다 옷도 홀랑 벗고 있는 것보다 이게 입은 게 훨씬 더 시원하죠. 자, 이렇게 칙칙칙. 이거는 100 라지 사이즈 남자 거인 것 같아요. 105까지, 105? 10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피고 보니까 오우 예, 이렇게 더운데 여름에 오늘은 또 시원하게 대통령이 됐다고 시원하게 날씨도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주고 자, 이제 이거 바느질 끝나면 본연의 <laughs> 거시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일상이 되찾아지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여. 짜자자자 짜잔. 아이고 이쁘게 됐다요. 그죠? 여기는 한 번만 더 눌러주고, 이게 이렇게 제가 온갖 정성을 들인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은 그냥 어디서 싸구려를 하나 사갖고 왔나? 그러겠죠? 아니에요. 제가 하나하나 재단하고 하나하나 꼼꼼히 바느질하고 올 풀리지 않게 또 감싸쥐고 바느질하고 빨고 다시 다리고 포장해서 보낼 거예요. 참 헐리도 더럽게 없네. <laughs> 그냥 싼 거 사지, 싼 거 사서 입어봐요 이런 느낌이 나나요. 공장에서 그렇지, 싼 거 많이 있겠지. 자, Made in Korea, made in 대표. 자, 시원하겠다요. 자, 살랑살랑 이 느낌 보이시죠? 아이, 내가 쇼호스트가 돼버렸네. 순간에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개고 또 이렇게 개고 한 번 더 접어서 자, 이렇게 좀 애매하게 만들어. 안 이쁘게 됐네. 다시 개자. <laughs> 너무 너무 헤비하게 개버렸네. 자, 그러면 이렇게 개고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, 아니다, 다시 하자.
어제 한참 동안 비가 내리고 오늘 새벽에 날씨가 선선합니다. 그래서 이 다리미질을 열심히 하고 조금 있다가 1차 포장하고 2차 포장하고 또 다리고 <laughs> 아이고 그래도 오집니다. 이런 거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게요. 지금 한 손으로 영상을 찍느라고 핸드폰 들고 있어서 좀 작업이 원활치는 않지만 아침에 이 반바지 인견 파자마 몇 개 다렸냐? 한 20개 다렸나? 이 30개 다 다리고, 자, 이런 반바지. 이것보다 색깔이 더 예쁜데 좀 촌스럽게 나오네요. 예쁩니다. 이렇게 상표가 앞에 있는 게 앞에입니다. 파자마라 앞뒤가 구분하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손수 한 땀 제 브랜드 로고 이거 하나 더 달아줍니다. 자, 이렇게 아직도 <laughs> 얼마나 많이 했는지 끝도 안도 안 보이게 이제 상의는 며칠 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포장을 예쁘게 할게요. 자, 이렇게 여기 앞에다가 2X large, 여자 거 2X large 이런 거 이 사이즈 입으시는 분도 계세요. 2X large. 또 이런 거는 앞에 거 여자 건데 X large, 이게 남자 겁니다. 이 표딱지가 남자 거. 이건 손수다의 이게 이거 받으신 분은 개봉 후 반품 교환 환불 불가하니까 반품을 생각하지 마시고 사이즈 안 맞으면 엄마 주고 <laughs> 크면 엄마나 동생 주고 <laughs> 본인은 사 입으세요. 끝.